안녕하십니까? 오늘 같이 나누실 성경 말씀은 역대하 칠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혹 전염병이 내 백성 가운데 유행하게 할 때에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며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코로나가 이 년 가까이 우리 삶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작년부터 전 세계를 뒤흔든 코로나 십구는 전 지구인의 삶을 송두리째 뒤흔들어 놓았습니다. 아직까지도 그 영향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전염에 따른 확진과 사망자 발생, 감염에 대한 두려움, 방역에 따르는 각종 통제, 사람들을 만나지 못하는 어려움, 여행과 이동에 따르는 불편함 등으로 노심초사하고 있습니다. 북한도 코로나로 인해 국경이 완전 봉쇄되어 사람과 물자가 들어오지 못해 경제적 어려움이 더 심해진 상태입니다. 유엔 제재에 이어 코로나까지 겹치자 북한 경제의 젖줄인 장마당이 위축되고 바닥 주민들 삶은 더욱 피폐해지고 있습니다. 코로나가 어서 종식되기만을 바랄 뿐입니다. 한국은 이제 백신 접종으로 인하여 집단 면역을 기대하고 있지만 내년쯤부터는 이전 생활로 돌아갈 수 있을까요? 코로나는 언제 끝날 것이며 코로나 이후 지구촌 사람들의 삶은 어떻게 될까요? 라는 질문을 드립니다. 첫째, 코로나는 인간의 죄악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코로나는 인류의 죄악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그리고 인류에게 새로운 시대의 문을 여는 사건이기도 합니다. 코로나는 이천십구 년 말 중국 우한에서 발생한 이후 현재 전 세계에서 일억 팔천만 명을 감염시켰고 우리나라도 십오만 이천여 명에 이르는 감염자가 발생하였습니다. 코로나로 인한 사망자도 전 세계에 사백만 명, 한국은 이천 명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북한은 코로나 사망자가 없다고 발표하지만 통제사회의 특성상 외부로 드러내지 않는 것이지 반드시 감염자와 사망자가 있을 겁니다. 코로나의 발생 원인과 발원지, 바이러스의 소멸 가능성에 대해서는 전문가들도 의견이 일치하지 않고 있습니다. 다만 다수의 전문가들은 백신 접종 이후 코로나 같은 바이러스 전염병이 사라질지에 대해서는 부정적이라고 봅니다. 변이 바이러스가 계속 발생하고 있고 또 다른 형태로 제이의 코로나가 발생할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
결국 코로나 사태는 인류의 삶이 새로운 단계로 접어들었다는 신호로 보아야 할 것입니다. 앞으로 인류는 통제하기 어려운 코로나와 같은 전염병 재해를 계속 겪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둘째, 코로나 이후를 어떻게 대처할 것인지 성경 말씀을 근거하여 준비해야 합니다. 코로나는 우리의 삶을 획기적으로 바꾸어 놓았습니다. 비대면 사회로 급속히 옮겨가게 되었으며 오프라인보다 온라인 활동이 일상이 되었습니다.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종교 모든 면에서 변화가 왔습니다. 그러면 코로나가 수그러들면 우리 삶은 이전 모습으로 돌아갈 수 있을까요? 코로나 이후에 정확한 미래의 전망을 한다는 것은 어렵습니다. 그럼에도 저는 현 상황을 어떻게 이해할 것인가를 폭넓은 지식과 정보를 가지고 공부해 왔습니다. 우리는 현실 세계의 정보를 각종 언론 매체와 에스엔에스, 유튜브, 여러 자료와 사람들 얘기를 통해 접합니다. 이렇게 전해지는 정보와 지식들을 접하지만 제가 아는 것은 부분에 불과할 것입니다. 조각조각의 얘기를 가지고 전체 모습을 그리기도 어렵습니다. 그래서 미래 이야기를 한다는 자체가 주관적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틀릴 수 있다는 부담감이 있지만 나름대로 정직하게 얘기해 보려 합니다. 시대와 현실을 잇는 분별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결국 신앙인은 외부로부터 받아들이는 정보와 지식을 성경적 세계관으로 조명해야 할 것입니다. 분별과 판단은 성경에 기반을 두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전염병의 종결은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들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어 기도하며 내 얼굴을 찾을 때 가능하다고 말씀하십니다. 신앙인이나 신학자들 중에는 다니엘서 등의 예언서나 요한계시록, 복음서의 마지막 때 말씀을 이천 년, 삼천 년 전 그때의 상황에서 말하는 것으로 해석하려 합니다. 이십일 세기의 오늘과 연결하여 주시는 말씀으로 받아들이지 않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오래전에 쓰여진 성경 말씀은 오늘에도 적용되고 하나님이 현대인에게도 주시는 말씀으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히브리서 십삼 장 팔 절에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고 말씀하시기 때문입니다. 중요한 점은 성경의 예언은 결코 인류의 미래가 행복하고 평화로우며 안정되고 번영할 것으로 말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인류에게 처음과 끝, 시작과 마지막이 있고 최종적으로 주님이 재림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칠 절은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으리라고 합니다. 그리고 새 하늘과 새 땅이 오기 전에, 오기 전에 지구상에 큰 환난이 있으리라고 계속 말씀합니다. 이러한 분별에 근거하여 지역이나 나라마다 차이가 있겠지만 지구적 차원에서 큰 그림으로 전망을 해보겠습니다. 셋째, 자연재해가 심해질 것입니다. 인간이 통제할 수 없는 자연재해가 재앙의 형태로 세계인에게 계속 다가올 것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일 장 십일 절은 곳곳에 큰 지진과 기근과 전염병이 있으리라고 말합니다. 코로나와 같은 새로운 전염병도 계속 오리라 봅니다. 지구온난화와 기후변화로 인한 환경 파괴는 이미 전 인류에게 재앙을 가져다 주고 있습니다. 국제적 차원에서 유엔과 각 나라 정부가 탄소 제로를 추구하며 협력하겠고 모두가 동참하지 않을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 발생하는 자연재해는 동일본 원전 사태에서 보듯이 전 세계에 동시적 영향을 미칩니다. 재앙의 강도는 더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이런 자연재해가 계속될수록 사람들은 인간 능력의 한계를 뼈저리게 느끼고 하나님을 더 찾게 될 것이라는 점에서 복음 전파에 긍정적이기도 합니다. 계속될 자연재해는 신 앞에서의 겸허함과 두려움을 느끼게 할 것이며 심판의 하나님을 느끼게 할 것입니다. 넷째, 예수 믿는 사람들을 싫어하는 반기독교적 분위기가 전 세계적으로 심해질 것입니다. 이십일 세기를 지배하는 포스트 모던 사상과 문화는 상대주의와 다원주의 가치를 내세웁니다. 그래서 예수와 성경만을 믿어야 한다는 절대적 진리를 거부합니다. 교회는 세상에 긍정적 영향을 미치고 존경받는 자리에 서기보다는 이제 깊이 혐오 내지 거부 대상으로 인식되는 현상이 더 늘어날 것입니다. 한국도 코로나 발병 초기에 신천지와 같은 이단 때문이었기도 하지만 현장 예배를 고수하는 일부 교회들로 인해 언론과 정부는 교회발 코로나라는 프레임으로 교회에 대한 일반 여론을 부정적으로 만들기도 했습니다. 또한 동성애 문제에서 교회를 차별 조장 세력으로 몰아가는 것은 전 세계적 현상입니다. 유엔의 지지를 받는 종교 다원주의자들 영향력이 커지면서 이들은 기독교의 배타성을 공격하고 종교 간 평화를 더 주장할 것입니다.
그리고 성경 말씀을 그대로 지키려는 사람들을 근본주의자, 문자주의자로 낙인 찍고 배척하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을 그대로 지키려는 보수적 신앙인에 대한 핍박과 불이익이 생기면 기존의 신앙인들은 자연스럽게 신앙을 포기하거나 자기가 편한 방향으로 신앙생활을 하려는 유혹들이 커질 것입니다. 결국 이러한 모습은 배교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 삼 절은 누가 어떻게 하여도 너희가 미혹되지 마라. 먼저 배교하는 일이 있고라고 말합니다. 지금 세계 기독교회는 복음적 역동적인 교회들과 율법적 형식적인 종교로서의 교회들이 섞여 있습니다. 핍박 상황이 오면 믿음을 진실하게 지키려는 복음적인 신앙인과 성경의 예언 말씀을 지식으로 신화나 설화 정도로 여기고 지금 그대로 받아들이지 아니라, 않으려는 형식적인 신앙인들이 자연스럽게 분리될 것입니다. 그러나 배척과 핍박으로 인한 위축과 배교가 있겠지만 한편으로는 새로운 영적 부흥의 물결도 올 것입니다. 다섯째, 과학기술과 정보통신의 혁명적 발전은 새로운 세상을 계속 만들어 갈 것입니다. 역사 이래로 인간이 추구해온 것들은 영적으로 본다면 창세기 삼 장 오 절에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라고 하며 선악과를 먹으라고 유혹했던 사단에 굴복해온 과정입니다. 앞으로도 긍정적으로 보면 과거에 겪어보지 못했던 새로운 풍요와 편리함, 인간 욕구를 충족시키는 세상이 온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사 차 산업혁명으로 불리워지는 이십일 세기 과학기술혁명은 인공지능과 가상현실, 새로운 교통수단, 신에너지 시스템, 사람 같은 로봇의 출현, 블록체인, 메타버스 기술로 그간 인간이 해오던 일들을 컴퓨터와 기계, 온라인이 대체하는 현상이 급속하게 진전될 것입니다. 특히 생명의학 분야에서 인간 복제, 장기 대체 등으로 인간 수명의 연장, 불치병 치료, 죽음 극복이 나오면서 인간의 생명에 대한 탄생과 죽음이라는 신의 영역이, 영역에 인간이 들어서게 될 것입니다. 미래학자들은 이러한 양상을 인류의 삶을 더 좋게 만들 긍정적 미래상으로 말합니다. 그러나 이는 결국 넘지 말아야 할 선을 넘는 것이고 결국 인류에게 돌이킬 수 없는 재앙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바벨탑을 쌓으려 했던 인간들은 창세기 십일 장 사 절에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의 흩어짐을 면하자라고 주장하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결국 인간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만들어 창세기 십일 장 팔 절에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으므로 그들이 그 도시 건설하기를 그쳤더라고 말합니다. 성읍과 탑, 도시란 하나님의 고유 영역을 침범하려는 인간 승리와 위대함의 상징입니다. 하나님은 결코 그것을 결국 심판하실 겁니다. 이 점이 성경이 구약과 신약을 통하여 일관되게 말하는 것입니다. 여섯째, 세계 경제에는 새로운 산업 발전과 경제 성장이 오게 될 것입니다. 코로나로 인해 위축되었던 소비가 폭발적으로 살아나면서 전반적인 경기에 활황이 올 수 있습니다. 지금 국제무역량이 급속히 늘고 있는 것도 그러한 증거입니다. 한국도 향후에 국제교역 증가의 혜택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오이시디 국가 중심의 사 차 산업혁명 경제는 일자리를 창출하기보다는 기존의 일자리마저 줄이는 방향으로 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사람들의 투자는 재화와 서비스 생산을 늘리는 쪽으로 가기보다 부동산과 주식, 가상화폐 같은 자산시장으로 쏠릴 것이고, 이는 가격의 급등락과 감당 못할 부채를 만들어낼 것입니다. 이는 경제적, 사회적으로는 양극화를 심화시키고 빈부간 계층 활동 갈등을 더욱 확대시킬 것입니다. 아이티 분야의 첨단 기업들은 각종 플랫폼에 들어오는 사람들의 일상을 정교한 시스템으로 안내할 것입니다. 하지만 컴퓨터 접속 없이는 의식주 생활 자체가 불가능해지는 인터넷 의존 경제를 가속화시킬 것입니다. 국가는 첨단의 정보통신 시스템을 활용하여 개인들을 통제하면서 조종하는 방향으로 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금 중국의 경우 국가가 통제하는 첨단 정보통신 시스템이 국민 개개인의 삶을 어떻게 감시하는가를 보면 잘 알 수 있습니다. 인간의, 민간의 개인이나 기업의 힘보다 국가의 역할과 파워가 강해지는 국가주의로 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무리 개인의 정보 보호를 외쳐대도 동물농장 체제가 강화되면 빅브라더가 지배하는 전체주의 시스템으로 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인간이 할 일이 줄어들면서 기본소득제가 도입될 수 있겠지만 땀 흘려 일하는 노동의 기쁨을 상실해가는 인간은 결국 배부른 돼지와도 같은 삶을 살게 되는 비참함으로 가게 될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 없이 인간 욕구를 쫓는 삶은 부채와 욕망이 충만한 인간들을 양산해내고 영적으로는 사단에 완전히 붙잡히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일곱째, 정치와 문화 면에서는 개인주의가 심화되면서 건강한 공동체가 상실되고 전체주의로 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북한과 같은 극단적 전체주의 통제사회는 부분적 개방을 통해 외부 세계의 자유바람이 어느 정도 들어갈 것입니다. 올해 초에 있었던 조선노동당 팔 차 대회에서는 대회장 전면에 매번 크게 걸렸던 김일성, 김정일 사진이 사라졌습니다. 김정은도 자신을 부르는 호칭의 위원장 대신 총비서 호칭을 쓰면서 김일성, 김정일 개인 숭배적인 분위기에서 정상적인 사회주의 국가로서 국제사회에 인식받으려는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 점은 국제, 국제사회의 일원이 되려 한다는 점에서 긍정적인 변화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반면 자본주의 시장경제에 살고 있는 나라의 국민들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수많은 정보들을 매일매일 접하면서 각자의 능력을 진전시키고 나름대로 최적의 대응과 선택을 해갈 것입니다. 그러나 수많은 정보와 지식에 둘러싸인 개인의 삶은 스트레스와 외로움으로 가득 차게 되고 말 것입니다. 사회적으로는 개인들의 추구하는 가치와 선호가 다양화되면서 사회적 이슈들에 대한 의견이 더 분화될 것입니다. 이는 사회적으로 사람들을 하나로 묶어가는 통합 방향으로 가기보다는 모래알과 같이 쪼개고 좌와 우, 진보와 보수 세력 간의 갈등과 대립을 증폭시키는 방향으로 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는 특정한 사회 문제가 생겼을 때 사회적 분열을 가중시키는 방향으로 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결국 이러한 현상들이 극심한 혼란으로 이어지면 사람들은 강력한 정치 지도자를 요구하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등장하는 정치 지도자는 이 차 세계대전 전 독일 국민들이 그랬던 것처럼 히틀러와 같은 독재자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인물이 결국 강력한 전체주의를 밀어붙이고 적그리스도와 같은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여덟째, 국제관계가 평화와 협력으로 갈 가능성보다 슈퍼 강국들을 중심으로 갈등이 증폭되다가 전쟁으로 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 십 절은 주의 날이 도둑같이 오리니 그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나리로다라고 말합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마지막 때 나타날 이런 현상들은 결국 전쟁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전쟁은 지금의 미중 갈등이 첨예화된 양태로 올 수도 있고 중동과 한반도라고 하는 고질적 분쟁 지역에서의 고조된 대립이 국제 전쟁을 불러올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남북관계에서 복음적 평화 통일을 원하지만 한반도는 이전에도 그랬듯이 국제적 강국들의 변수에 휘말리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슬람과 기독교 간 종교 갈등이 국제전으로 비화될 수도 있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일 장 이십 절은 너희가 예루살렘이 군대들에게 에워싸이는 것을 보거든 그 멸망이 가까운 줄 알라고 합니다. 결국 최종적으로는 주님이 재림하셔서 모든 혼란과 전쟁을 심판하실 겁니다. 이처럼 미래상을 긍정적으로 보기보다 부정적으로 보는 이유는 아무리 과학과 기술, 경제가 발달해도 결국은 인간 자체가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기독교는 인간의 두 가지 측면을 말합니다. 인간에게는 하나님의 형상으로서 양심과 이성이라는 긍정적 측면이 있습니다. 그러나 인간의 자기중심성, 끝없는 욕구, 이기심, 집단적 광기라고 하는 죄성에 지배받는 인간은 결국 인류의 문제를 긍정적으로 풀어가지 못할 것으로 봅니다. 결국 세상에서는 인간의 죄성이 하나님의 형상보다 강한 것입니다. 그래서 구원은 오로지 하나님에게만 있다고 보는 것입니다. 아홉째, 기독교와 교회에도 분화가 일어날 것입니다. 혼적인 기독교는 쇠퇴하는 반면 영적인 기독교가 부흥하게 될 것입니다. 인간의 지정의로서 이성과 감성, 의지의 바탕을 둔 혼적인 교회는 힘을 잃게 될 것입니다. 이는 이미 유럽의 교회에서 잘 나타나고 있습니다. 반면에 성령의 임재와 초대교회와 같은 기적과 표적을 체험하는 영적인 교회는 더 부흥하게 될 것입니다. 과거 이십 세기에 경험했던 성령운동과 같은 새로운 영적 부흥의 물결이 밀려올 것입니다. 저는 북한에도 새로운 영적 부흥이 반드시 올 것이라고 믿습니다. 중동이나 아프리카 같은 이슬람 지역에도 기독교 부흥이 일어날 것입니다. 한국을 비롯한 선진국 교회에서는 새로운 영적 부흥을 겪은 교회와 신자들이 어려운 시대를 뚫고 나아갈 것입니다. 중국 교회나 인도, 브라질 교회 같은 새로운 선교의 주역들이 깨어나서 마지막 때 주님 오실 길을 예비하는 큰 역할을 할 것입니다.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된다는 말이 그대로 실현될 것입니다. 기존의 교회와 신앙인 중에는 마태복음 삼 장 십이 절 주께서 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타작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은 모아 곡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리라는 말씀처럼 알곡과 쭉정이가 자연스럽게 분화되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 열 번째, 심판하시는 하나님 앞에 끝까지 믿음을 지키고 복음 전파에 더욱 힘을 내어야 합니다. 성령 충만한 신앙인들은 주님 오실 날을 기다리며 깨어 있어야 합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오 장은 마지막 때 말씀에서 너희들이 데려감을 받을 자와 버려둠을 당하는 자, 열처녀 비유에서 깨어있는 자와 잠들어 버린 자, 달란트 비유에서 착하고 충성된 종과 악하고 게으른 종, 양과 염소 비유에서 의인과 악인으로 나뉘어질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각자는 자기 자리에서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한 사람이라도 더 예수 믿고 구원받도록 도와야 하고 신앙인들은 삶 속에서 말씀대로 살아가도록 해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오 장 십 절의 말씀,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되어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는 말씀을 명심해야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가 내일 일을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성경에서 주신 말씀대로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지금의 세상 현실에서 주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살아가기 원합니다. 두려움이 올 때는 담대함을 주시고 혼란스러운 때는 말씀에 근거한 분별력을 주시고 무엇보다 주신 믿음을 잃어버리지 않고 주님 앞에 서는 날까지 하나님의 자녀로서 주의 제자로서 착하고 충성된 종으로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변의 사람을 한 사람이라도 더 예수 믿고 구원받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